예, 마음껏 하세요. 예, 표현을 해라고 했잖아. 표현을. 고맙다. 정말 고맙다. 고생했다. 미안하다. 정말 미안하다. 정말 미안하다. 너는 정말 소중한데 아이만 더 소중한 것 같고 너를 위해 최선을 다할게. 고맙다. 사랑한다. 정말 사랑한다. 따라합니다. 자기 자신한테 한마디 하세요. 아, 훌륭하다. 아, 훌륭하다. 5천만 중에 단 하나밖에 없는 움직이는 걸작. 우리 아이만 걸작이 아닙니다. 나도 걸작이에요. 움직이는 국보. 움직이는 국보. 나 이미정은, 나 이미정은 정말 정말 소중하구나. 웃음은 나에게 주는 선물이다. 이런 말이 있어요. 제가.